가방 털기. 긴급 점검.
나 가방 있지.
가방 없어요?
가방 있지. 나 가방 아무것도 없는데?
진짜 아무것도 없어. 진짜 아무것도 없어.
이거 빠져, 이거 빼야겠다.
진짜 아무것도 없어.
이거 빼야겠다. 원래 안 들고 다니는데.
아, 뭐가 나오긴 하네요. 왜 열어줘? 지갑, 구찌, 우산.
너무 더러운데.
뭐야? 틴트. 큼직큼직한 거. 뭐예요? 알콜. <laughs> 역시 간호사. 뭐예요?
향수.
향수. 끝. 그래도 깨끗하게 썼다. 가방 열어주세요.
가방? 갑자기?
네. 응.
아, 왓츠인마이백 이런 건가?
맞아요. 책?
책.
우와, 책도 읽어.
마스크.
마스크.
우산.
우산. 다 우산 챙기고 다니는구나.
응.
이어폰, 지갑.
이거 뭐지? 눈.
인공눈물?
이거 뭐야?
아, 어, 미안해요.
괜찮아, 괜찮아.
어, 어. <laughs> 쓰레기통 들어갔어. 깔끔하다. 끝, 끝. 뭐 있어요?
마스크.
마스크 기본이다. 맥.
지갑.
지갑?
이거는 아니 아니.
도시락통.
손에 갖고 다니는 거고. 집 열쇠.
집 열쇠.
립스틱.
끝. 끝. 쌤 가방.
아, 근데, 아, 근데 이거 아, 좀 공개 불가인데?
왜요?
티야?
아, 응.
아직 안 신은 거? 운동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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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 속옷.
꺼내도 돼요?
안 돼요. <laughs> 아니, 좀 비닐에 감고 다니지.
긴 출퇴근 시간대 읽을 책.
음, 이어폰.
립스틱.
아, 이거 속옷 좀 가. 아, 여기까지.
네.
선생님, 가방 좀 보여주세요.
응. 보여달라고? 그게 뭔데?
가방 속 안.
아, 나.
응. <laughs>
나 뭐 별거 없을 건데. 지갑.
지갑.
스맥. <laughs> 카드 지갑.
지갑.
뭐 마스크 넣는 거?
네.
새로 고침.
어, 맞네.
약, 진통제,
약이 되게 많은 것 같아.
에어팟, 머리끈.
에어팟.
끝.
끝. 가방 보여주실 수 있어요? 어, 많다.
뭐가 많아. 약.
네, 봐도 돼요?
어.
가방, 주말론, 지갑이랑, 네.
이거 올릴 거야?
<laughs> 아, 약이에요?
약. 아니, 아니야. 이거는 화장품이고 약이 좀 많은데?
<laughs> 보조 배터리. 어, 되게 알차게 많이 들어있어요.
애 엄마잖아.
<laughs> 아마 뒤질 수 없어서 여기까지만 볼게요.
예.
<laughs> 호수쌤 가방 안에 뭐 있어요?
어, 뭐지?
<laughs> 가방 안에 뭐 있어요? 옷이랑 여기 파우치. 어, 화장품 들고 다니세요?
화장 안 하는데 신기하죠.
어. <laughs> 파우치가 있는데 화장을 안 하고 다니세요? <laughs> 어, 그리고 이거는 우산. 다, 우산 하나씩 다 들고 다니네요. 요즘 비 오니까. 이거는 여자 용품 같고요. 키, 열쇠 키. 팩트도 있는데 화장을 하지 않는 호수쌤.